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하고 AutoCAD에서 만든 모델링을 UG에서 가져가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AutoCAD에서 다음과 같이 이런 모델링은 대단히 쉽죠? 그죠? 누구나 지금 아마 쉽게들 돌출로 해서 만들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돼 있으면요, 모델링을 완성한 다음에 꼭 해줘야 될 일이 있는데요. 뭐냐면요, 원점을 요 꼭지점으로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wireframe에서 우리 3점 옮기는 거 이거죠. 그죠? 어떻게 해요? 여기 시작점, 여기 X축, 여기 Y축 하면 잡혔죠. 그죠? 쉐딩 걸어보면 여기가 원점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파일을 다른 이름으로 저장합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되죠? 내보내야죠. 내보내기. 자, 여기 보면 내보내기라는 게 있죠. 내보내기. 자, 우리가 어디로 내보낼 거냐면요, 컴퓨터의 D 드라이브에 UG CAM 쪽으로 내보내겠습니다. 자, 번호는 자, 우리가 1, 2, 3, 4번으로 하고요. IGS로 해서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할 때 반드시 객체를 window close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한번 눌러주면 뭔가 반짝거릴 겁니다. 반짝거렸죠? 자, 그러면 우리가 드라이브에 보면 어디 있다고요? D 드라이브에 UGCam에 보면 뭐가 있냐면 되게 많네요. 1, 2, 3, 4번 IGS가 보이죠? 그죠? 자, 그럼 이 폴더를 열 겁니다. 어떻게 해요? 얘도 그냥 열기 하면 안 됩니다. 어디? 가져오기. 어떤 거를? IGS를 가져오겠다는 거죠. 그죠? IGS 파일은 어디 있냐? 했을 때 UGCam에 보면 IGS가 아니고 IGES였죠. 자, 1, 2, 3, 4번을 가져오는 거죠. 이거 선택해 주시고 OK 누릅니다. 그럼 얘가 어떻게 변환을 할 거예요. 이제 변환이 지금 되고 있죠. 퍼센트 올라가고요. 자, 인치 미시단 충돌 자동 배율해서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자, 원점이 여기로 와 있죠. 아까 잡았던 원점이죠. 그죠? 네. 요 상태에서도 우리가 뭐죠? CAM 작업이 가능하죠. 그죠? 네, 이렇게 모델링을 가져온 상태에서 CAM 작업을 해도 되고요. 수정도 가능합니다. 일부 수정도. 자, 이것으로서 우리 AutoCAD에서 모델링한 데이터를 UG에서 가져오기, IGS로 변환해서 가져와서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